심리도식치료, 학지사에서 펴냈습니다. 인지행동치료 스펙트럼 시리즈의 하나로 복잡한 심리도식치료를 정신건강 전문가가 이해하도록 구성했습니다. 심리도식치료는 인지행동치료, 애착이론, 게슈탈트 치료, 대상관계이론, 구성주의 및 정신분석치료의 요소들을 조합한 심리치료 기법입니다. 심리도식치료의 특징과 다양한 대상의 적용 사례를 중심으로 심리치료의 올바른 이해와 적용을 돕습니다. 전반부는 심리도식 치료자들이 지지하는 이론 모형을 담았으며 후반부는 심리도식 치료 적용과 활용법을 알려줍니다. 심리도식 치료를 적용하는 상담자에게 도움을 주는 치료 지침서입니다.